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덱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안 엑조디아 덱 소개입니다. 심안의 제전을 투입한 엑조디아 덱으로 심안의 제전의 효과로 자신에게 오는 전투 데미지를 1000으로 고정하고 보충 부대의 효과로 1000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한 장씩 드로우, 그리고 지고의 나무 열매와 신의 은총으로 라이프 포인트를 회복하는 방식입니다. 상대의 공격은 아누비스의 저주나 이타카의 폭풍, 비데아로 막고요. 몬스터의 경우는 패 교환과 패 보충을 해줄 에어 서큘레이터, 그리고 심안의 제전에 서치할 플래닛 패스파인더만 투입되어 있습니다. 물론 엑조디아 덱이니까 유희의 스킬인 조부의 카드는 필수겠죠? 그럼 듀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PVP duel로 해보겠습니다. 상대는 리시드네요. 어떤 덱이려나?
어설프군.
제비뽑기네요. 연쇄 반응으로 데미지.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다.
제비뽑기가
드로우. 지속함정 발동.
일단
그렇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 함정 발동.
함정카드 선언하겠습니다. 마법카드네요. 안돼! 끝났습니다. <laughs>
차례다. 내
네, 결국 졌네요. <laughs> 이번에는 크로노스 교수와 듀얼입니다. 엔티기어 덱 같네요.
자,
역시 엔티기어 덱인 것 같습니다.
이건 내 차례야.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보충부대 발동하고요. 그리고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스파인더 효과 발동, 제전 가져옵니다. 제전 발동,
수중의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그리고 턴 종료.
내가 할 차례예요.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예요.
고민하고 있겠죠. 일단 이것으로 심안의 제전 효과로 1000 데미지로 고정되고 1000 데미지 받을 때마다 보충부대로 들어갑니다.
나와라.
네, 바로 비스 나오네요. 괜찮아요.
카드를 엎어놓겠어요.
전 몬스터 없으니까요.
카드를 덮어두겠어요. 배틀이에요.
엔트리에요.
지워두겠어요. 엔티기어 비스트.
네, 1000 데미지 받고요.
프레셔스.
한 장 드로우.
지속 마법 간다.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일단 지구나무 열매 효과 발동합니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그리고 패스파인더 일반 소환하고요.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물론 패스파인더 소환 이유는 뭐 전투 활용은 아니고요.
물이라니까요. 엎어둔 카드를 오픈하겠다 이 말씀.
어떻게 보면 상관은 없어요. <laughs>
함정이다 이 말씀.
세트하고요.
카드를 엎어두겠어.
그리고 턴 종료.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 드로우예요. 나와라, 엔티기어 나이트.
굳이 발동 안 해도 됐는데 상관없죠, 저야.
배틀이에요.
네, battle phase 돌입합니다.
오호호호! 몬스터로 공격, 엔티기어 나이트로 공격.
상관없었는데.
그걸 기다렸어.
네, 오히려 맞을수록 좋아요. 한 장 들어가니까.
지속 마법 발동!
또 패스파인더네요, 참.
간다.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응답해줘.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러려고 했던 건데요. 지금 상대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네, 패 보충하고 턴 종료합니다.
공부가 부족한 겁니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예요. 나와라, 엔티기어 나이트.
네, 나이트 다시 소환하고요.
카드를 엎어놓겠어요.
케어 세트, battle phase 돌입.
배틀이다 이 말씀. 해치워주겠어요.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다 이
기다리고
아이야, 한 장 들어.
말씀. 벌 받아야겠군요.
지속 마법 발동!
직접 공격하겠어요.
그걸 기다렸어. 지속 마법 발동!
이번에도 한 장 들어. 턴 종료.
지금 이대로는
오호호호.
그리고
내 드로우.
차례를 마치죠.
드로우. 네, 원상 복구 시켰습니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2000 회복하고요. 특별한 게 없네요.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세트하고 턴 종료.
내 차례는 끝이야.
특별 강의를 해주죠. 내가 할 드로우예요.
앤틱기어 골렘 같은 게 나오면 딱 좋겠네 말이죠.
배틀이다 이 말씀.
네, 넘어갑니다.
해치워주겠어요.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다 이 말씀.
그걸 기다렸어.
맞고 한 장 들어.
해치워주겠어요. 엔티기어 비스트.
이번에도 맞고 한 장 들어.
프레셔스.
지속 마법 발동!
턴 종료.
오호호호.
지금 이대로는 내 차례 드로우.
차례를 마치죠.
슬슬 발동하고 싶긴 한데 넘어갑니다. 지금은 한 장 버리고요.
차례를 넘기겠어.
노력만은 인정해주겠어요. 내 드로우다 이 말씀.
일단 턴 종료하면 이타카부터 발동하겠습니다.
나와라, 엔티기어 나이트.
나이트 나오네요.
배틀이에요.
battle phase의 이타카.
거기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오, 차례를 마치죠.
지금 이대로는 내 차 드로우.
이제 엑조디아 파츠가 나오네요. 일단 은총 하나 세트하고 턴 종료합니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군요.
차례를 넘기겠어.
나폴리탄 드라우다 이 말씀.
나폴리탄!
나와라 엔티기어 나이트.
네, 나이트 다시 소환했고요.
배틀이에요.
그걸 기다렸어.
일단 발동하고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 함정 발동.
그리고 battle phase 발동에
그걸 기다렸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비데아 발동해서 네, 올려준다.
함정 발동.
엔티기어 나이트로 공격.
그걸 기다렸어.
그리고 한 장으로
지속 마법 발동.
회복.
수업은 끝났습니다. 직접 공격하겠어요.
그걸 기다렸어.
하지만 네, 이렇게 되죠.
지속 마법 발동.
오,
지금 이대로는 내 차 드로우.
차례를 마치죠.
아누비스의 저주 세트합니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그리고 턴 종료. 두 장 버려야 되네요. 네, 두 장 버립니다.
차례를 넘기겠어.
노력만은 인정해주겠어요? 네, 드라우다 이 말씀. 카드를 덮어두겠어요.
엔티티어 골렘은 나올 때쯤 된 것 같은데 그냥 이대로 하려고 합니다.
배틀이에요.
너무 곤란하죠.
거기서 엎어둔 카드 오픈!
아누비스의 저주로 돌려버립니다.
함정 발동!
오,
어떡하면 좋지? 내 드로우!
차례를 마치죠.
한 장 세트하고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은총도 한 장 세트합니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턴 종료.
차례를 넘기겠어.
노력만은 인정해주겠어요? 드라우다 이 말씀.
아, 참 깜빡했네요. 비스트 효과로 효과 무효화되죠.
배틀이다 이 말씀.
그걸 기다렸어.
일단 발동합니다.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오호호호!
비스트 효과로 서큘레이터 효과 무효화되겠네요.
공격이다.
그렇게는 안 될걸?
아쉽게도 드로우는 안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엔티기어 나이트로 공격.
네, 1000 데미지 받지만 1000 회복합니다.
거기서 지속 마법 발동!
오호호호!
원상복구죠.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이 말씀.
이번엔 마찬가지예요.
그렇게는 안 될걸? 지속 마법 발동!
원상복구되죠?
지금 이대로는 내 차 드로우!
오, <laughs> 차례를 마치죠.
회복하고 회복합니다. 그리고 엑조디아 나옵니다. <laughs> 얼마나 황당할까요, 상대도. 지옥의 업화 엑조드 플레임으로 게임 끝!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지금 난 갈 곳을 잃은 슬픈 곤돌라. 서서히 바다에 가라앉고 있는 덧없는 베네치아랍니다.
내가 이겼다.
빠밤. 네, 딴 건 다 좋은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laughs> 네, 보신 것처럼 이기면 됩니다. 딴 건 다 괜찮은데 직접 해보니까 보충 부대가 안 잡히면 힘들고요. 그리고 엑조디아 파츠 중 하나가 사라지면 힘드네요. 정말 극한에 당할 줄이야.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도 좀 단점입니다. 좀 더 빨리빨리 게임을 하고 싶은데 일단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엑조디아 덱을 하신다면 이 덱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정성도 꽤 높아 보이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